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덕대형아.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2000개가 넘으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랜덤 레이어 한 세트를 무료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희 동네에 뽑기가 옛날 뽑기가 있는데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은 뽑기를 좋아하시나요? 우리 친구들한테도 뽑기 하는 거 많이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자, 오늘도 싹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친구들이 뽑고 있는데 친구들 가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게 뭔데요?
돈가스, 피카츄 돈가스라고 해서 그거예요.
아, 네. 피카츄 돈가스? 어디 파는데요?
네. 또아분식이요.
또아분식. 뽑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 뽑기가 보면은 피카츄 뽑기도 있고 뭐 캐릭터 열쇠고리 뽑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배틀그라운드 뭐 모찌모찌 뭐 요런 게 있는데, 자, 모찌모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찌모찌 500원. 오! 모찌모찌 완전 핵귀여움. 오, 모찌모찌 모찌모찌 하나 나왔고요. 배틀그라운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500원이네요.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에 자동차는 있는 건 알고 있는데 이런 자동차가 있나요? 자, 한 번 더 뽑아보죠. 배틀그라운드. 오! 이거 뭐예요, 이거? 오, 이거 배틀그라운드 아니었어요? 배틀그라운드 뽑기를 뽑았는데 이런 게 나왔네요? 이거 뭐죠? 헐. 국내 뽑기에서 뽑기했는데 이게 나왔어요. 주상전하 망극하옵니다. 주상전하. 주상입니다. 주작 상황극. 마이쭈? 오늘은 일본에서 주문했던 오늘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짜잔! 이건데요. 신제품으로 그냥 따끈따끈하게 나온 랜덤 레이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랜덤 레이어 첫 번째로는 요런 게 나오네요. 요거 엠퍼러 포르네우스입니다. 엠퍼러 포르네우스 옐로우 버전 한번 열어보죠.
오, 이렇게 스티커랑 같이 들어있고요. 자, 이게 뽑기에 들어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서. 두 번째, 드라군 팬텀. 아, 혹시나 여기 지금 색깔 칠해져 있는 부분이 저는 메탈이 아닐까 좀 생각을 했었는데 메탈이 아니고 그냥 색칠 칠해져 있는 거네요. 자, 여기 메탈이었으면 좀 묵직해가지고 팽이가 조금 더 강력해졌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자, 갓베이! 갓베이 중에 진짜 좋은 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크 바하무트! 아크 바하무트가 지금 들어있습니다. 레드 버전. 열어보죠. 오, 아크 바하무트 레드 버전. 다음은 와, 초제트 베이 위주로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알타 크로노스! 알타 크로노스가 들어있네요. 오, 그래도 색깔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랜덤 레이어 10의 레어 오브 이지스입니다. 와, 이것 때문에 사는 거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무거워. 여기 지금 안에 구슬이 돌아가네요, 여기가. 다른 베이 제품은 우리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색깔만 다른 거죠. 오브 이지스 위주로 배틀 한번 태성 오브 이지스, 오브 이지스, 발음이 어려워요. 오브 이지스 위주로 성능 테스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팽이인지 친구들 궁금하신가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굉장히 얇아가지고 붙이기는 좀 쉬운 데 있는데 얇아가지고 좀 붙이기가 어렵죠. 마이쭈? 오브 이지스 대 위닝 발키리 한번 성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닝 발키리를 이길 수 있을 것인지. 디펜스형 베이 2, 1, go 슛! 아, 엄청나게 강력하게 위닝 발키리 겉을 맴돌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뭐죠? 공격 거의 뭐 요 정도면 최강이라고 또 볼 수 있는 이야, 아미테리우스. 자, 일단 야미테리우스 첫 번째 공격 막아냈고요. 오! 일단 야미테리우스의 공격을 막아낼 정도면은 디펜스에 일단 강력한 레이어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버스트 엑스칼리버 대 이지스입니다. 3, 2, 1, go! 슛! 오! 와. 야. 버스트 엑스칼리버까지 일단 이겼습니다. 와, 일단 공격형 베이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것 같습니다. 제트 아킬레스로 한번 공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체 세트고요. 이지스를 한번 위에서 내리 찍어보죠.
오! 뭐죠? 제트 아킬레스가 버스트가 락이 반 정도 풀리기는 했는데 제트 아킬레스의 내리 찍는 공격까지 버텨냈습니다. 헬 살라맨더 대 이지스입니다. 오슈! 헬 살라맨더 대 아! 역시 헬 살라맨더가 아주 살짝 이지스 대 리바이버 피닉스입니다. 오슈! 자, 실장 아머 깼고요. 이지스 대 가이스트 파브닐 한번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 1, go! 슛! 슛! 와, 자, 이거 뭐 가이스트 파브닐 이길 정도면 이지스 굉장히 이제 강력하다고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디펜스형 페이팽이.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오, 뭐야. 자, 3, 2, 1, go! 슛! 과연 이지스가 이길 것인지 파브닐이 이길 것인지 궁금합니다. 파브닐이 흡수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지스가 얼마나 흡수력을 줄 것인지, 얼마나 흡수력을 줄 것인지.